어, 원래 이제 아약스 단일팀을 하고 계셨는데 아약스 단일팀이 좀 질리셨는지 팀을 다 팔고 한 백십오억 정도 들고 오셨어요. 아, 에이티요? 에이티. 아, 이거 에이티도 솔직히 나쁘지 않긴 한데 애들이 쓸만한 게 없어. 딱 요런 느낌으로 나올 것 같긴 한데 나름 좀 뭔가 빨간색도 섞여 있어가지고 단일 느낌이 좀 나긴 나거든? 네, 제시도 가능하죠. 일단은 그냥 폴란드님 가고 싶은 거 그 하시면 돼요. 일단 여러 개 짜드릴 테니까. 아, 그래, 첼시 한번 짜보자. 첼시 갈 거면은 아, 약간 헤딩 잘 따고, 아, 드록, 아니 드록바 시즌 언제 내줘? 이런 거 막 칠젠 있잖아? 그러면 가볼만한데 없는 관계로 이렇게 되면은 일단 톱에 크레스포, 크레스포랑 어 세우체코. 약간 성능으로 가는 거면은 감성 이런 거 따지지 말고. 세우체코, 야, 이거 많이 비싸졌다. 세우첸코 사십억이네. 근데 세우첸코는 그만큼 성능이 나와서. 그리고 윙어에 쓸 수 있는 게 조콜, 조콜 쓸 수 있고, 그리고 아 뭐야 왜 나가. 그리고 왼쪽 윙어에 누구 쓰지? 왼쪽 윙어에 쓸 수 있는 게 졸라는 못 쓰고, 졸라 못 쓰고, 얘는 윙공미로 써야 되니까. 어, 스털링? 스털링 약발 삼인데 근데 약발이 삼이어가지고, 아, 약발 삼만 아니면 괜찮은데 스털링 이 진짜 괜찮은데 약발 삼만 아니면은 아씨 아깝다. 일단 얘도 세컨 스트라이커들로 달고 나와가지고 마운트나 하베르츠, 마운트, 어 있구나. 스나이퍼, 스나이퍼 일단 마운트 넣어보고. 하베르츠도 쓸 거 있어? 하베르츠도 공미로 나왔구나. 마에스트로 수부에다가 얘네 약간 윙공미로 써도 되겠다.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얘네 윙공미로 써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조코라고 잠깐 이거 나가리 하라 그러고, 얘네 싸니까 쟤네 윙공미로 쓰고, 톱에 윙공미, 미드에는 그러면은 램파드 하나 박을까? 램파드, 아 램파드 좀 비싸네. 아니면은 지금 생각해둔 게 약간 수미로 둘 다 내려가지고 애시앙이랑 푸티. 애시앙은 얘는 비싸니까 첼시, 아 이거 이거 애시앙 쓰고, 푸티는 티티 쓰면 될 것 같은데? 아, 굴리트 넣자고요? 굴리트 넣고 싶구나. 첼시 단일인데 굴리트? 굴리트 쓸 수, 백십육 굴리 쓸 수 있을까? 얼마냐? 이십칠억? 잠깐만, 간, 어차피 안 될 건 아니거든? 그러면은 푸티 빼고 굴리트랑 푸티 쓰고, 쌤백에는 리디거, 리디거 들어가야지. 쌤백에 리디거 들어가고, 월, 아, 이거 무조건 월 써야지. 이거 쓰고. 그리고 하나 쌤백도 누구 있냐? 잠깐 이거 찾아볼게 내가. 그래, 여기 있잖아. 여기 왜 치니까 안 나와. 치아고 실바. 얘가 앵커에 조금 느리긴 한데 피 백팔십삼에 음 일단 얘도 나쁘지 않고 일단 넣어둘게요. 이거 넣어두고 토모리도 있거든? 토모리도 있어가지고 토모리가 나왔나 근데?
잉글랜드의 토모리. 토모리 안 나왔구나. 그러면은 쿨리발리. 아, 쿨리발리도 쓸모. 야, 차라리 티아고가 낫겠다. 드사이도 쓸만한 게 없. 어, 크리스텐센? 백팔십이 스톤스부. 빌킴페 마코. 어, 이거 나쁘지 않네. 스톤도. 백팔십팔. 어, 야, 이거 낫겠다. 오른쪽 풀백에 쓸만한 게 콰드라도, 아스필리쿠에타, 에메르. 아씨, 여기 쓸만한 게 없냐? 빼고 나와가지고 왜 크로스 별로. 어, 괜찮네? 크로스? 네. 그럼 키퍼는 체흐. 체흐 아니면 쿠르투아 써야 되는데 성능으로 짜면은 아, 체흐는 월투 써야겠는데. 홀란드님 이렇게 갈까요? 이건 괜찮은 것 같은데? 그쵸? 첼시 괜찮은 것 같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돈이 되냐? 아, 돈 되겠다. 돈은 되겠다. 가실 거죠 그러면은? 홀란드 갑니다. 크포 빼고 토레스요? 오케이. 일단, 일단 첼시 가시는 것 같고. 근데 잠깐만, 토레스 비쌀 텐데? 일단 다른 애들 사보고 돈 남으면은 저거 살게요. 그러면은. 자, 일단은 어, 첼시 스쿼드를 이렇게 한번 짜봤습니다. 어, 홀란드님이 요걸로 이제 챔피언스리그를 나오신다고 하시는데 이제 조금 더 이제 진화 달아주시고 강하고 특훈 달아주시면서 천천히 키워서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 풀백에 쿠쿠렐라랑 센백에 뤼디거는 이제 구매가 좀 안 된 상태여서 구매대기 상한에 걸어놓은 상태고요. 이거는 뭐 기다리면 바로 들어오니까 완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나머지도 이제 투톱의 세오랑 크레스포, 사실 이번 메타에 맞는 선수는 아니긴 하지만 뭐 양발에 또 침투 잘하고 뭐 크레스포도 침투 잘하고 있기 때문에 둘 다 어, 충분히 이제 홀란드님이 잘 쓰실 거라 생각되고, 인공미의 하베르츠랑 마운트, 그리고 미드의 굴리트랑 에시앙, 센백에는 보트롤, 뤼디거랑 크리스텐센, 풀백에는 우리 쿠쿠렐라랑 아스필리쿠에타, 마지막 키퍼 체까지 써주면서 어, 홀란드님 이제 팀 이쁘게 잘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Yeah, yeah, yeah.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awty. The lake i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 and it's about to go down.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orty. On the way to the lake, ooh yeah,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 and it's about to go down.
Pass me a cold one, we're only getting older, so I'ma gon' pull you closer, if it's okay with you.
If the mountains on the cans blue, need one for both hands, baby, grab two. Lay out on the front and get your tan on.